안녕하세요, 왕별입니다. 오늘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 하는데요. 자, 잘 따라와 주세요. 컨트롤 N을 누르시고 저는 900, 900을 설정을 해주겠습니다. 돋보기 툴로 확대를 해준 상태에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사각 툴을 선택하셔서 그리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저는 이 정도 그려볼게요. 네. 선에 들어가시고 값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이 해제가 돼요. 그리고 복사, 컨트롤 J 하면 이렇게 레이어가 복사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이렇게 이동 툴을 키를 누르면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색상을 좀 더 이렇게 연하게 해볼게요. 색상을 여기 바꿀 때는 이제 여기를 막아 놓으시고 난 뒤에 Alt Delete 누르시면 색상이 더 연해집니다. 자, 그리고 그룹을 설정을 해줄 거예요. 그룹은 이걸 요거에 클릭하고 난 뒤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선택이 되거든요. 그걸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그룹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또 레이어를 하나 추가를 하고 난 뒤에 네모가 선택되어 있죠. 이거를 꾹 누르면 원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여기서 Alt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그려줍니다. 됐나요? 그 다음에 그렇죠. 선을 이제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값을 색감을 이런 걸 자꾸 저는 하고 이렇게 그려주었습니다. 그러면 선택 해제 컨트롤 D 누르시고 난 뒤에 사각을 다시 선택을 한 상태에서 그래서 이렇게 지정을 해주세요. 지정을 해주고 난 뒤에 이동 툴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거였나? 이거 아니네요. 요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중앙이 되거든요. 이렇게 정렬을 해준 상태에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.
자, 그 상태에서 이제 이걸 이렇게 그룹을 요걸 선택했어요. 그리고 그룹을 복사를 해주겠습니다. 복사를 하시고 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키보드를 이용해서 움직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원 있죠? 보이는 원, 이건 이렇게 제가 이동을 하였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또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이건 여기다가 그냥 올릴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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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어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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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트롤 엔터 누르신 상태에서 선을 그려주겠습니다. 이건 약간 진한 색으로 하고 이 정도로 값을 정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옮긴 상태에서 선택한 상태에서 Delete, Delete, Delete 하시고 펜 툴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지우겠습니다. 컨트롤 D. 펜 툴 사용하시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끌게 오고 그 다음에 Alt를 누르시고 이걸 이렇게 지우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시고 또 하시고 이렇게 드래그, 컨트롤 엔터 선택되면 Delete, 그 다음에 하나 또 하나 둘 Alt 누르시고 펜 툴 사용하시는 법은 제가 다른 강의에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선은 여기 제일 밑에 넣어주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었는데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